근데 은근히 점수 차이가 안 난다.
어. 아니, 우리가 지금 졸라 못하고 있잖아. 아, <laughs> 아, 살찌니까 진짜 못할 먹겠네.
나 아까 살짝 접어서 레이업 하려 했는데 내가 떨어지고 있어 이미. <laughs> 너무 놀랬어. 풀지도 않았나 봐. 아예. 근데 막걸리 그거 한 상이 뭐야? 나 그런 거 한 번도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아, 그래? 난 여기는 모르는데, 형은 이제 집이 고향이 전라도잖아.
아, 그치.
나는 전주식 많이 먹어봤거든.
아,
그러니까 먹을 때마다 안주가 더 나와.
아, 진짜? 계속 채워져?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정확히 여기는 모르는데,
원래는 채워져요?
처음에 이제 안주 첫 그 주전자 먹으면 뭐 전 나오고, 두 번째는 뭐 해물파전, 뭐 세 번째는 뭐 낙지, 뭐 그런 식으로 계속,
응. 아, 일단 한 상을 차려준 다음에 메인이 자꾸 나오는 거구나.
그렇지, 하나, 막걸리 하나씩 먹을 때마다.
오.
근데 그건 이제 전주는 그렇게 하는데 여기는 모르겠네. 정확히 그렇게 하는 거야는.
근데 막걸리 하나씩 먹을 때마다면은 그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막걸리 하나가 얼마나?
그러니까 뭐 한 10,000원 하겠지.
아, 진짜?
15,000원이야. 15,000원, 2만 원 하겠지.
어, 막걸리가 비싸네.
<coughs> 안주를 주니까. 근데 정확히 몰라.
음.
나도 한 번도 안 가, 우린 모르지. 아직 안 가봐서. 아, 지금 막 개판을 막 하고 있는데, 막.
아, 카메라?
어,
카메라가 이것보다 더 힘든 것 같은데.
어. 내가 하면 항상 망하는 것 같아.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의욕이 안 생기지?
그런 날이 있어요.
아, 우리 환영이 참.
그런 날을 누구랑 싸워야 돼.
<coughs> 네가 싸워라. <laughs> 옆에서 말려줄게.
형이 나랑 싸워.
네가 싸우고, 형이 이제 딱 나는 이제, 아니, 알아서 해. <laughs>
아니면 몸이 피곤한 날도 있고.
음.
뭐 안 먹거나. 야, 진짜.
어이구. 어이구, 열심히 하네.
다 진짜 많이 뛰니까 점수 차이가 많이 안 나는 것 같아.
어.
옛날 내 팀으로 얘네랑 했을 때는 진짜 얘네는 우리랑 더럽게
형 서포잖아요.
더럽게 못하는 애들인데 얘네. 그만큼 우리가 지금
근데 진짜 어느 정도 우리도 진짜 빡시게 뛸 때는
어이구, 그지? 아우, 열심히 하시네. 우리가 이기고 있지? 아, 진짜 못하는 것 같은데 이기고 있네. <coughs>
한 15, 10점은 나야 마음 편하게 좀 하는데.
36번은 농구할 몸은 아닌데 참. 그지?
그래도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지금 뛰는 건.
그지? 36번은 왠지 산악자전거나 잘 탈 것 같아. 농구는.
산악자전거 타겠냐 5번. <laughs> 우리 팀 5번.
뭐, 그렇지.
<laughs>
산악자전거 아니면 직업군으로 봤을 때는 조금
성현이 형 자전거 졸라 잘 탈 것 같은 느낌.
그러게. 아우.
아, 뭐 좋아. 형 그리고 아저씨 한 명 슛이 좋더라고. 아저씨 한 명.
어떤 아저씨?
아니, 지금 쉬고 있는 아저씨, 가운데 아저씨가 뛰지는 못하는 나이 들어서 쉬고 있는 아저씨 나이 저
우리 편?
아니요.
저쪽에?
응. 저 아저씨는 슛 거의 다 들어가더만.
몇 번?
어? 무릎 보고 되는 아저씨.
뭐, 세개 차이야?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진짜. 못 먹었다, 이상하게.
종광이 뭐 하려고? 종광이 뭐 하려고? <laughs> 왜? <laughs> 종광이 다 했어?
됐어? 3쿼터. 응.
3.
오, 깜짝이야.
뭐야? 왜 그래?
<laughs> 점프볼인 줄 알았네. 파울을 안 올렸네. 이때까지.
그냥 두 개씩 올려놔.
그러면 2대1. <laughs>
어.
이번 게임 3점 차니까 이번 게임 지면 형이 컨디션 사게 하자. 그럼 형이.
나, 뭐, 내 컨디션?
아니, 형이 컨디션 사주기 나한테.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번 게임 지면 우리 4쿼터 우리 둘 다 뛰니까.
아. 그래? 아.
<laughs> 나한테는 이득이네.
<coughs>
<laughs> 무조건 이득.
그러니까 컨디션 얘기하자고?
컨디션.
근데 지금 이걸 이기면, 우리가 이기면,
아니, 그냥 형이 사주는 거야. 지면.
이 쿼터를 지면은,
아니, 이거는 4쿼터 우리 둘 다 들어가는데 이 게임을 지면.
야, 4쿼터를 지면, 그래?
응.
이기면 네가 사주는 거고?
아니, 그건 아니지.
아, 무조건 내가 사주는 거야 하면?
이제 형은 사주거나 안 먹거나. <laughs> <laughs> 동기부여를 위해.
아, 괜찮네. 그래요? 괜찮네. 이거 무조건 이기면 되는 거지? 이기면 안 사주는 거야?
어.
야, 형이 한 4,000원 때문에 형이 질 수는 없잖아. 어? 형 이겨줄게. 이겨주고 사줄게. 지면 없어.
컨디션 CEO라 하자, 그럼 CEO.
CEO? 그래.
<laughs> 아, 6점 차 됐네.
오, 저돌적이야. 36번은 키가 작으니까 진짜 몸빵으로 열심히 한다.
응.
그지? 무시 안 당하려고. 그냥 얼굴과 몸으로 봤을 때는, <clears throat> 슈폼으로 봤을 때는 이마트에서 수산물장 알바할 것 같지 않냐? 고등어 팔 것 같아. <clears throat>
아, 민수 형. 민수 형. 아우, 나이스.
와우, 야, 손흥민이야. 야, 조심해라, 조심해라. 오, 다행이다. 아, 날라간다, 날라간다.
오, 씨. 나.
괜찮아. 몰라.
내 일어났어, 일어나.
아, 야, 나 이거 한 번만 해. 큰일 났다. 못 먹겠다. 야, 난 3분부터 이거 안 손대겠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좀 밟은 것 같은데.
오, 오브레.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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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3초, 3초!
아, 너무 빨리, 너무 빨리 끊지 마. 너무 빨리 끊지 마, 너무 빨리 끊지 마. 와.
오, 광일이 굴러다녔는데, <laughs> 여기, 막, 밀대 걸린 줄 알았어.
우리가 이기고 있지? 잘했어.
<laughs>
좋아, 사고.
누구로 데리고 와?
응? 하나, 둘. 아씨, 어렵다. 네가 알아서 해.
어?
어려워, 어려워.
괜찮아? 네, 괜찮아. 종광 한 번만 더 뛰고 민수 쉬고, 어? 이분 뛰어야 돼. 뛰고 다음에 퐁당퐁당. 마지막 컷 때.